궁쿨. 아깝다. 이거 근접 평키평 했으면 킬각 혹은 그냥 스펠 싹 빼는 건데 여기서. 근데 이러면 이 친구 씨에스 못 먹죠. 아, 포기하고 여기서 파밍할게요. 경험치만 먹을게요. 이건 무리했지. 레벨업 타이밍인데. 아니 근데 진짜 솔킬 따이고는 왜, 왜 정글 탓한 거야 솔킬 따이고는? 아니 아니 리신아 발끈하지마. 제가 이상한 거야. 그래. 근데 저거는 리신 말이 맞긴 해. 솔킬 따여놓고 왜 정글 탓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 상대가 이번에 무리했나 보다. 딱 상황 보니까.
적을
어? 이거 점화 걸었으면 잡았, 잡았나? 호잇? <laughs> 아, 점화 데미지 깔끔하게 죽네. 이거는 그냥 점화 쿨 들면 잡을게요. 그 전까지 그냥 마파밍 하다가 이렇게 조금 deny 시키다가. 너 아칼리가 보기 싫었니? 그거 그냥 냅다 그냥 발로 차버리네. <laughs> 아칼리가 싫으면 말로 하지. 앨리스 오겠다. 앨리스 조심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궁쿨까지만 기다리자. 다 또 죽어. 어? 다행이다. 한번 살아가지고. 뭐야, 죽어?
적을
나이스. 나이스. 이거 이번 턴에 딜교 살짝 해놓으면은 킬각이거든요, 이번에. 이건 잡았네요. 아마도. 여기? 까비.
아, 앨리스가 온다는 건 알았는데. 나이스. 뭐야, 남이 근처에 있어? 아, 남이 뒤에 있구나. 에, 리신 나이스. 나이스가 아니네. 나이스라고 하면 왜 자꾸 죽어 한 명씩. <laughs> 이제부터 나이스라는 단어 안 써. 아, 이거 아칼리 피 좀 까놔야 킬각이 보이는데 아칼리는. 그냥 이거 이제 아칼리 잡을 생각을 하지 말고 이번에 bottom 한번 풀어야겠다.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 못 하셨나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친구 미니언이 톡? <laughs> 이거 아칼리가 템 저거밖에 없어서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, 그냥 좀 여유있게 좀 플레이 좀 했습니다. 아니다, 바위게 먹고 있겠다. 어? 안 먹었네? 그럼 내가 먹어야지. 고치 날라온다. 바위게 뒤로 숨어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갈리오 나이스. 프레, 프레스티지 나오면 바로 사지 않을까요? 돈 얼마를 쓰던? Dive dive dive. 라인 빨리 밀어, 라인 빨리 밀어. 걸렸어, 빨리 다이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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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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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 바로 하면 돼, 바로 하면 돼. 이거 잡고 이렐리 왔으니까 이거 이렐 근데 no궁이다. 잡고 나이스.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 갈리오 나이스. 프레, 프레스티지 나오면 바로 사지 않을까요? 돈 얼마를 쓰던? Dive dive dive. 라인 빨리 밀어, 라인 빨리 밀어. 걸렸어, 빨리 다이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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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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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 바로 하면 돼, 바로 하면 돼. 이거 잡고 이렐리 왔으니까 이거 이렐리 근데 no궁이다. 잡고 나이스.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
그렇지. 따라가면서 추노하면서 추노하면서. 까비 까비. 아, 좀 아쉬운데? 이래 공 피했거든요? 아, 왜 또 둘이 싸워? 왜 정글러들끼리 또 막 자존심 싸움해. 뭐 못하더라 잘하더라 이러면서. 그런 것 좀 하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야, 이렐리아 잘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일단 이천이백 원 모아갈게요. 이거 잡은 것 같은데. 이게 진짜 혼자 캐리하겠다는 마인드일 때 이템 트리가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스치기만 해도 죽어요, 상대팀이. 이렇게 잘 컸을 때 이템 트리를 이렇게 가게 되면. 궁쿨도 엄청 짧고. 잠깐만.
적 트리플 킬.
게임이 또 이렇게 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쿨. 후, 살았다. 아, 이거 궁쿨 이악 물고 기다렸네. 이거 죽었으면 조금 게임이 위험해질 수 있었거든요, 제가 죽으면. 그렇지, 이래 마크 잘했다. 일단 남이 먼저 그냥 컷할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잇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죽을 뻔했어. 어, 위험했어.